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너지팩을 까볼 건데요. 이번에 새로 나온 팩이죠. 일단 목표는 그 엑셀 싱크론 그 친구 25주년 레어도 뽑는 게 목표예요. 첫 번째 팩부터 까볼게요. 어? 나 옛날에 되게 잘 깠는데. 으아! 으아! 크리본. 귀엽네요. <laughs> 아, 벌써 귀여운 카드 걸렸어. 하나된 소망, 라이프 스트림 드래곤 슈레, 인페르니티 브레이크 시크릿 레어. 역시 5D즈 팩이다 보니까 5D즈 관련 카드들인가 보네. 뭐야, 잠만. 이거 싱크로 스펠링 틀린 거 아니에요? 어? 맞나? 이게 싱크로 스펠링인가? 모르겠다. 발음 그래도 싱크로니까. 어이. 아, 예, 오랜만에 보네요. 선라이트 유니콘, 하나된 소망, 디모마본, 오, 디포머. 그리고 인페르니티 리플렉트. 오, 신트러스트 드래곤? 재가동, 아, 재기동이야? 재기동? 기황제 크라넬 무한? 뭐야? 브레이크 드로우. 기계종 몬스터에게만 장착이 가능. 기계종 몬스터에게만 장착이 가능하고 발동할 수 있다. 3회째 자신 end phase에 파괴된다. 안 좋네요. 살짝 불편하네. <laughs> 인페르니티 디스트로이어, 김극동조. 아, 이거 재정이 특이한 카드로 알고 있어요. 수파이. 이거 어? 어? 25주년 벌써 떤, 어? 이거 어딨어? 아, 9,600원. 너 혼자 왜 여기 있냐? 이거. 고요드. 블랙로즈 위치? 마법족의 마을. 이거 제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월활용 블랙로즈, 인페르니티가, 아, 저기요. 아니, 인페르니티 하라는 거야, 나보고 이거 지금? 이거 인페르니티 하라는 거 맞지?
임페리니티 제네럴, 파워 브레이크, 스카워리어, 운명만곡이라는 함정, 카운터 함정이 나왔네요. 신심 쓰는 게 더 좋아 보여요. 점쟁이 마녀 히카리, 브레이크도 너 시크였잖아. 구세롱 세이비어 드래곤, 야 추억의 카드네요. 그리고 뭐야, 포춘 슬립. 아, 왜 자꾸 나 시크 자꾸 꽝만 걸리는 것 같다? 기분 탓이지? 아차, 자 한번 기왕신용 에스터리스크, 기왕 창출, 지박신, 뭐라는 거야? 오라코차 라스카, 그리고 방금 나왔던 메시언드 에이프, 블랙가든, 스포어, 포춘 레이디 에버리. 에이. 기왕신 마시니클 무한, 지박선풍, 운명만곡, 디모마폰 식. 엑셀 싱크론이 코빼기도 안 보이네. 엑셀 싱크론 뜨게 빌어야겠는데 이거 안 뜨면 뭐 할까요? 벌칙. 헬 시큐리티, 크림질 헬 시큐어, 페어리 아처, 포춘 레이디. 야, 또? 또 포춘 레이디야? 기황제 와이젤 무한, 포춘 슬립, 포춘 레이디 라이트. 아, 방금 시크로 나왔던 블랙가든 시크. 텐션이 다 떨어지고 있어요. 기황제 스킬 무한, 인페리니티 블레이크, 인페리니티 리플렉터. 말하기도 귀찮다 이젠. 제발 좋은 거 떠라 이번엔. 태양의 신관, 개운 미라클 스톤, 인페르니티 건. 그래, 이런 건 괜찮다. 안 좋아. 마지막 한 팩이 나왔는데 경건한 마음. 아, 시작부터 불안한데? 아, 이렇게 해야겠다. 앞으로 이렇게 할게요. 워크토리아 표현이 되지. 근데 마지막에 와서 이렇게 하겠다. 받아들이기 힘든 게. 아, 너무 불안한데? 아니, 평가가 이거 뭐야? 왜 이게 마지막이야? 제발. 하나, 둘, 셋! 셋! 셋!
한 박스, 이거 한 박스 결과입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